소크라테스 주변 인물들 중에서 플라톤이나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분들은 책도 많이 나와 있고 설명한 사람도 많은데 많기 때문에 굳이 제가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소크라테스 주변 인물 중에서 꼭 빼놓지 않고 얘기하고 싶은 사람이 딱 한 명 있다고 한다면은 그분은 바로 탈레스입니다. 소크라테스 하면 떠오른 두 문장이 너 자신을 알라와 악법도 법이다 두 문장이 있는데, 아니면 뭐 나는 모른다 도 있을 수 있고요. 근데 이 문장은 소크라테스가 한 말은 아닙니다. 델포이 신전에 있던 수많은 낙서 중에서 딱 두 문장만 남아있었다고 해요. 그 두 문장은 너 자신 알라와 무엇이든 도를 넘지 말라. 이 무엇이든 도를 넘지 말라 이 말은 솔론이 한 말이고, 너 자신 알라라는 말은 최초의 철학자, 서양 철학자 계보를 이은다면 가장 꼭대기 계신 분, 처음으로 하늘에 있는 별을 보면서 저거는 신이 아닐 수도 있다, 번개나 천둥을 보면서 저런 현상은 신의 분노가 아닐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한 사람이 이 탈레스라는 분입니다. 자연 철학자이면서도 진정한 철학자라고도 할 수 있는 분인데요. 이분이 우리에게 굉장히 생소하게 느껴지지만 사실은 잘 알려진 분이기도 해요. 그 이솝우화에 보면 소금 장수와 당나귀라는 제목으로 짧은 일화가 우리에게 알려져 있는데, 그 당나귀에게 골탕을 먹인 소금 장수 있죠. 그분이 바로 탈레스예요. 이 당나귀가 무거운 소금을 싣고 강을 건너다가 한번 넘어진 적이 있어요. 근데 넘어졌다 일어나니까 이 짐이 너무 가벼워진 거죠. 그래가지고 다음에 강을 건널 때 또 넘어진 거예요. 일부러 넘어진 거죠, 그때부터는. 그리고 이 소금을 물에 녹인 다음에 이게 가벼운 짐으로 가니까 편한 거예요. 그 모습을 지켜본 탈레스가 당나귀 등에다가 솜을 실어놓은 거죠. 그래서 이 당나귀가 여느 때처럼 또 강에서 넘어져가지고 이제 가려고 하니까 이 솜이 갑자기 물을 먹어서 엄청 무거워진 겁니다. 이 고생을 한 이런 일화가 있는데, 이 당나귀에게 골탕 먹인 사람이 이 바로 탈레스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뭐 그림자만 가지고 어느 건물의 높이를 재고 올리브 나무를 심고 재배를 해서 엄청 큰 부자가 되고 그런 일화도 있는데, 그 일화들보다 제가 느꼈을 때 굉장히 재미있는 질문에 답변을 한 걸로도 유명하거든요. 거기에서 너 자신을 알라가 나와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인이 당신은 왜 결혼하지 않나요? 라고 물었어요. 이 질문은 아직도 미혼 남녀들에게 하고 있는 질문이죠. 그에 탈레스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이 이 질문 또 한 거예요. 당신은 결혼도 안 하고 자녀도 안 낳았는데 왜 그런 겁니까? 이렇게 묻자 탈레스는 아직도 때가 되지 않았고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라는 이런 재미난 답변을 했는데, 결국에는 탈레스는 결혼도 안 하고 자녀를 낳지도 않았는 걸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 솔론이랑 대화에서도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이 얘기가 뭐냐면 삶이라는 거는 즉 고통이다. 불교에서 얘기한 철학과 굉장히 유사한 내용이라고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삶과 죽음은 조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이 말을 들은 그리스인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런데 왜 당신은 죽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삶과 죽음은 조금도 다르지 않기 때문에 굳이 죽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라는 재미난 답변을 합니다. 또 어느 그리스인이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은 무엇인가요? 라고 묻자 탈레스는 남에게 충고하는 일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무엇인가요? 바로 자기 자신을 아는 일입니다. 여기서 나오죠. 여기서 나온 이 너 자신을 알라가 그 낙서에, 그리스 신전 낙서에 적혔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선하고 올바른 사람이 될 수 있나요? 라고 묻자 남에게 하는 충고를 자신이 하지 않는다면 가능합니다. 어떤 것이 선인가? 라고 물었을 때 신나이에선가? 이렇게 나오죠. 내가 당해서 싫은 일을 남에게도 하지 마라. 이게 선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똑같은 얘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자기 자신을 알라라는 이 얘기를 좀 더 깊게 포괄적으로 근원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은 제가 느꼈을 때는 결국 이 얘기가 네 자신의 본질이 무엇인지 알아라 라는 이런 얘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신나이나 뭐 탈무드나 그런 데서 나온 얘기들과 같은 내용이라고 생각되는데, 내 자신이 어디서 왔고 나의 영혼의 부모님이 누구고 그 때문에 나는 무엇이고 어떻게 살아야 되고 그런 내용들까지 포함하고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 철학에서 가장 꼭대기에 있는 문장 이 무엇이냐라고 저한테 누가 물어본다면 저는 아마도 이 문장을 얘기할 것 같아요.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라는 문장을 그렇게까지 어렵게 쓴 것 같지는 않고 자신이 전하는 사상과 잘 맞는다고 생각해서 많이 말을 하고 돌아다닌 것 같아요. 청년과 대화를 한참 한 후에 마지막에는 그러니 자기 자신을 올바로 알아야 되겠지라는 쪽으로 유도를 하고 대화를 마무리합니다. 자신의 주제를 잘 알아라. 자기가 잘하는 일을 해라. 자기가 능력이 안 되면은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된다. 너는 거기에 재능이 없다. 그런 쪽으로 마무리를 말해하는 쪽도 많고요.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 수많은 난관과 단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1단계부터 뭐 10단계까지 있다고 하면 이 단계까지 가는데 많은 걸림돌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단계, 이 지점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 이 뭐냐면은 자신이 무지함을 인정하지 않는데 있다고 본 것 같습니다. 내가 뭔가 안다고 착각하는 그 생각을 무너뜨리고 모른다라고 생각한 이 지점이 첫 번째 단계라고 본 것 같아요. 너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사실을 인정해라. 너 자신을 똑바로 알아야겠지. 이 지점쯤에 그 얘기를 하고 이제부터 하나씩 나랑 같이 알아가 보자. 이렇게 다음 단계로 가는 요런 라인을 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